증류탑 공작기계 시뮬레이터는 학생들이 직접 분해, 조립, 구조 변경이 가능한 증류탑 모형과 밸브, 플랜지, 트레이 등을 가상으로 제작할 수 있는 시뮬레이터로 조립 및 해체를 통한 내부 구성 부품을 시각적으로 확인할 수 있어 학생들의 이해도를 높이고 증류탑 각 구성 요소의 구조 정보를 종합적으로 확인할 수 있습니다. 또한 공작기계 시뮬레이터를 이용하여 탑 내부의 밸브, 트레이, 플랜지, 분산판 등을 가상으로 교체하거나 변경하여 상황별 증류탑의 유지보수에 대한 교육을 동시에 실시할 수 있습니다. 증류탑의 운전 조건에 따른 내부 변화를 관찰해 보겠습니다. 피드로 원유가 공급되며 예열된 상태에서 기상과 액상으로 분리됩니다. 휘발점이 낮은 물질군은 기상으로 변형되어 위로 이동하고 휘발점이 높은 물질군은 액상을 유지하며 아래로 이동합니다. 액상은 하강하면서 상승하는 기상과 계속 접촉하여 구성 요소를 교환하게 됩니다. 탑 상부에서는 환류를 통해 기상과 액상의 접촉 기회를 높여 분리 효율을 최대한 끌어올리고 기상에 일부 포함된 무거운 물질들을 액상으로 돌려보냅니다. 이러한 순환과 분리 과정이 일어날 수 있도록 리보일러에서 증류탑의 열 에너지를 지속적으로 전달합니다.